자, 본문 4가 가장 난 코스입니다. 본문 3하고 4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때? 우리가 아까 처음에 서두에 어떻게 출발했어? 그러니까 전등 끄는 거하고 호랑이 보호하고 이게 연결시키는 거 이제 좀 이해가 되죠. 납득이 되지. 그러니까 본문 3하고 4, 특히 가정법 과거 문장 요거 잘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자, 이제 imagine 상상해보재. 상상해보재. What would happen? 요거 be happened도 안 되고 what would have happened도 안 된다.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그냥 what would happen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다. 이렇게 일단 외우시기라도 하세요. What would happen? 어떤 일이 발생할지. 만약에 이것도 we made, had made 이런 식으로 쓰면 틀려요. 가정법 문제는 가정법 과거하고 과거 완료 형태를 혼재해서 내는 거 헷갈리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쓰면 틀린다는 얘기고요. 자, 우리가 만약에 made the effort, 노력을 한다면, 아, 호랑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러면 어때? 아, 먹이사슬이 안정돼서 결국은, 그치? 생태계가 복원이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인간도 행복하고 동물도 행복한 그런 지구가 되겠죠. 볼게. 호랑이는 이런 거 형광펜 하세요. 여겨집니다. 수동주의라고 적어보시고. 그러니까 예컨대 학교에서 그냥 considered라고 쓰면 안 돼. 여겨진대. 뭐로 여겨져? 자, 이게 우산종이야. 우산종. 우산종. 비유하는 거야. 비유. 우산이 뭐 하는 거야, 우산이? 뭔가 보호해주는 거지. 호랑이가 우산종이야. 호랑이가 우산의 역할을 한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그 호랑이 밑에 있는 먹이사슬 밑에 있는 얘네도 이제 보호해준다 이런 얘기지, 그치? 그런 얘기는 마치 어때? 여러분들 부모님이 우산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밑에 있으면 어때? 안전하죠. 안전합니다. 자, 19번 별표. 구조가 어려워요. 단어도 마찬가지고. 자, 일단은 term이란 단어가 용어란 뜻이 있지. 그래서 이것은 생태학적 용어래. 뭐가? 그게 언급된 거. 호랑이가 뭐라고? 우산종인 거, 우산종. Refer to는 지칭하다인데 이거 지칭하는 현재 분사 구후치 수식이죠.
됐어요? 그래서 현재 분사냐 늘 과거 분사냐가 시험에 나옵니다. 적어볼까요? referred라고 쓰면 땡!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생태학적 용어래. 뭐라고? 지칭하는, 종을 지칭하는. 어떤 종이야? 주격 관계대명사하고 얘 일치죠? 사는 종을 지칭한대. 어디에 살아? Huge area. 아, 아주 넓은 지역에. Containing 또 현재 분사구 수식입니다. 포함하는, 적어봐, 포함하는. 예컨대 이 containing도 contained라고 쓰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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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케이, containing. 됐니? A variety of 다양한. 됐어? 다른 생태계를 포함하는 넓은 지역에 사는 종을 지칭하는 생태학적 용어예요. 뭐가? 우산종이. 그렇죠? 구조 파악됐지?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종을 보호하려고 결정, 선택한다면 우산종, 호랑이, 여기서 호랑이니까 그러면 일단 어때? 얘가 넓은 지역에 서식하니까 we must conserve가 이게 무슨 뜻입니까? 보호하다, 보존하다 이런 뜻이고 명사는 conservation입니다. 명사 한번 적어볼까? Conservation. 그들의 서식지를 보존해야 합니다. 서식지를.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아, 개발해서 뭔가 이익을 추구해야 되는데 이런 우산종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 경제적인 이득보다는 자연 생태계에 더 우선순위를 둘 수 있다는 거. 이런 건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그 결과, the other species, 다른 종들입니다. 다른 종들. 됐어요? The other는 단수 명사가 와도 되고 복수 명사가 와도 되는데 일단 the other species that, 아, 공유하는 다른 종들이네. 뭘 경우에? This habitat, 이 서식지를. 됐지? 야, 백두산의 호랑이면 백두산의 호랑이만 있냐? 이 서식지를 잘 보호하면 어때? 호랑이, 멧돼지, 사슴 그 밑에 여러, 그치, 먹이사슬 하위층에 있는 모든 개체 생태계가 잘 보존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런 얘기입니다.
이 서식지를 공유하는 share 형태, 공유하는 다른 종들, 예컨대 이런 거 나무하고 곤충 are protected too. 자, 수동주의 동그라미 별표하시고 역시 보호될 겁니다. 자, 이 표현은 as if, as if는 일단 as though라고 적어보시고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런 뜻이야. 자, 마치 there were. 자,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것도 가정법 과거인데 일단 이 were의 형태가 중요해. 이거 별표 3개. 됐어요? 마치 큰, 자, 보세요. 마치 큰 우산이 존재하는 것처럼 being held over them은 뭐냐면 여기 다른 종들이야. 다른 종들. 우산종이 호랑이랑 호랑이 밑에 있는 멧돼지나 사슴이나 등등등. 됐지? 이거고 여기는 지금 이 them은 뭐니? 나무하고 곤충이죠. 곤충. 됐어? 그들 위에 held하면 쓰여 있는이야. 쓰여 있는. being held가 다시 그들 위에 being held 쓰여져 있는 큰 우산이 존재하는 것처럼. 됐어요? 요게 형태가 중요해. 다시 나무나 곤충 위에 being held, being held 쓰여져 있는 being held, holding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알겠죠? being held 쓰여져 있는 큰 우산이 존재하는 것처럼 밑에 먹이사슬 하위 계층까지 다 보호될 거다. 우산종을 보호하게 되면 왜 서식지를 보호하게 되니까 그 서식지를 공유하고 있는 다른 종들 생태계에도 도움이 될 거야. 그런 얘기죠. 오케이. 그럼 4가 어려웠습니다. 5, 6 가볼게. 네, 이런 것들이 예컨 지구 온난화라든가 혹은 봄인데 따뜻한 또 미세먼지가 또 엄청 많잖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환경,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 이런 지문들이 결국 인간이 어떻게 지속 가능하냐. 경제적으로 풍요한 것만 추구해서 정답은 아닌 걸 알잖아. 미세먼지 때문에. 또 봄이 아닌데. 따뜻해지면 그런 것도 걱정이죠, 사실은.
자, 가보자. 이런 지문들은 많이 나오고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small effort with big result. 아, 작은 노력으로 큰 결과. 그러니까 전등 끄자, 전기 아끼는 거 이런 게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치? 자, 명백해, obvious. 우리가 호랑이를 보호해야 한다는 사실 명백해. 왜? 연결되는 거니까. You may, 그러나 당신은 여전히 wonder. 이게 궁금해, 궁금해. 그쵸? How switching off the light. 아, 전등을 shutting off 끄는 것, 주어. 이게 how, 어떻게 help, 도움이 되는지를. 자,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거죠. 이게 뭐야? 의문사 플러스 저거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죠. 전등을 switching off 끄는 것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할 거다. 이런 뜻이다. 거기에 대한 답이고 보면 5는 뭐 쉬워요, 사실. 자, 그러니까 light in our home, 우리의 집에 있는 light 주어 표시의 불은 require 요구하다 이런 단어 정리해야 돼. require 요구하다. 됐어요? 이거 적어봐. acquire는 획득하다라는 뜻입니다. 획득하다. inquire라는 단어 알아? 이거는 질문하다의 뜻이야. ask의 뜻입니다. 세 개 단어 구별. require 요구하다, acquire 획득하다, inquire 질문하다. 됐어요? 전기를 필요로 한대. 그리고 more than half of the world electricity 하는 전 세계의 전기의 절반 이상. 여기서는 얘가 동사의 형태를 결정해서 이거 부분 명사의 수일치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가 중요합니다. is created 이게 are가 되면 안 돼. 이거 불가산 명사니까. 세계 전기의 절반 이상이 is created 만들어진대. 뭐함으로써? burning 연소시킴으로써. 뭘? 화석연료를. 이런 어떤 에너지 구조도 변화하고 있죠. 전기 자동차나 등등등. 그치? 전기 자동차. 화석 연료가 are burned 수동주의 연소될 때 carbon dioxide는 알죠? 이산화탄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냥 참고로 carbon monoxide 하면 일산화탄소라고 그래. 어쨌든 이산화탄소가 is released 동그라미 방출된대. 대기로. 그리고 이것이 contribute to 명사 ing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라는 뜻이지.
이 to가 전치사고 여기에 명사 ing는 게 중요합니다. 아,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에 기여한대. 기후 변화, 기후 변화. 더워지는 거 이게 문제죠, 문제. 기후 변화는 has a number of, number of는 적어봐. a number of는 many 하고 똑같습니다. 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갖는데 포함해서 rising sea levels, 해수면 상승, 뭐하는 세계의 많은 지역을 위협하는 주관. 자, 이 자리에는 what을 쓰면 안 됩니다. 아까 정리됐지? 세계 많은 지역을 위협하는 해수면 상승을 포함한 해수면 상승. 이러한 장소들 중에 하나는 뭐 순다르반스라고 불리우는 과거분사 동그라미 is an area 지역이래. 방글라데시 coast 해안 지역이래. 자, 이 단어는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이 별표 5개. Inhabited, inhabiting 이 수능, 자, 최근 수능에 나왔던 단어야. 분사 결정 문제로. 됐어요? 수능에서 어떻게 이렇게 쓰여 있었어? in 그 똑같이 habited를 과거 분사. 자, inhabit 이란 단어는 어디 어디에 거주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거주하다. 됐어요? 이거를 이렇게 inhabiting 현재 분사로 고치는 문장이 문제가 문법 시험에 최근에 나왔었어. 중요해 이거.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쓰면 안 돼. inhabiting. Inhabit은 어디 어디에 거주하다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자, by large number of tiger. 아, 많은 수의 호랑이에 의해서 얘가 뭐야? 거주되어지는 수동이니까 과거 분사라. 거주하는이 아니라. 뭔 말인지 알겠어요? Inhabited. 호랑이에 의해서 거주되는 방글라데시의 지역이래, 지역. 여기 이제 서식지 파괴가 지구 온난화 때문에 발생하나 보네. 지구의 해수가 계속해서 상승하면 이 지역은 could be wiped out, 없어져 버릴 거예요. 없어져 버릴 거예요. 파괴될 거예요. 소멸될 거예요. 그리고 its tiger population, 그곳의 호랑이 개체 수는 could be reduced, reduce 동그라미 줄 거다.
96%만큼이나 감소한다. 96%는 거의 그냥 다 멸종한다 생각하면 되겠죠. 됐어? 야, 해수면 상승해서 이 지역이 없어져. 그럼 인간도 없어지고. 됐니? 뭐 호랑이도 없어지고, 호랑이는 없어지겠어? 등등. 근데 이게 막 우리 이렇게 생각했어요. 방글라데시 뭐 저기 원쪽 지역 해수면 상승해서 없어지는 거. 나랑 뭔 상관? 그게 아니죠. 그런 인식을 버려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가볼게. 그러나 형광펜. 그러나 에너지를 아낌으로써 우리는 slow, 늦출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를. 그리고 이것이 늦출 거래. 대양의 상승을, 해수면 상승을. 그래서 keep switching off, keep ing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입니다. 적어보죠. 계속해서 뭐뭐 하다. 계속해서 불을 끄래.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라는 뜻이야. 당신이 last person, 마지막 사람이 될 때마다 뭐 하는? 방을 나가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됐죠? 전 얘기했지? 본문 3, 4가 어렵지 그냥 5는 쉽죠. 이해돼? 자, 그 다음 마지막 본문 6 가볼게. 당신은 또한 호랑이를 보호할 수 있대. 언제? When shopping. 쇼핑할 때. 쇼핑할 때도. 그러니까 우리가 쇼핑할 때 어때? 좀 의지를 가지고 친환경적인 쇼핑하자 그런 얘기겠죠. Many popular product. 많은 인기 있는 제품들. 예컨대 이런 거. Are made with palm. 아, 팜유, 팜유. 팜유로 만들어진대, 팜유로. 그죠? Unfortunately 형광펜. 불행하게도 라는 뜻이고 문장 전체 수식 부사 간접 쓰기 유형 나올 수 있어요. 문장 삽입이라든가 순서 배열. 불행하게도 where tigers live. 아, 관계 부사절. 이 관계 부사는 관계 대명사로 쓰면 안 되지. 얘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where하고 in which는 써도 되는데 which라고 쓰면 아니 아니.
아니 된다. 그런 얘기에 정리해야 돼. 이런 거 시험에 나와. 얘가 자동사입니다. 뒤에가 관계 부사는 완전 일단 호랑이가 사는 숲이, 아, 이게 중요해. 이것도 결합되어 있는 것 같은데 뭐가 이렇게 결합됩니까? 이거는 be동사 플러스 저거 ing 하고 진행형 하고 be동사 플러스 pp. 아까 현재 완료 수동도 있었고 현재 완료 진행도 있었습니다. 이게 더하면 이게 be, being, pp 진행형의 수동태입니다. 선생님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짜파구리 생각하면 돼요. 짜파구리. 두 개 더한 겁니다. 그래서 이 형태 중에 자, 다시 호랑이가 사는 숲이 are being destroyed, 현재 destroyed 파괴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뭐 하기 위해서? 점점 더 많은 팜유, plantation, 농장을 만들기 위해서. 되니? 그러나 형광펜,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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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떤 팜유는 생산된대, 생산된대. 자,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해. In a more sustainable, sustainable 지속 가능한이라는 뜻이에요. 지속 가능한. 명사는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 지속 가능한, 지속하다. 이게 되게 중요하다. 이게 정말 중요하다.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한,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생산되는 팜유가 좀 친환경적이다 그런 얘기죠. 예컨대 주관이야. 이 환경 친화적인 팜유를 사용하는 제품들 한 번 더. 이 환경 친화적인 팜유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have special mark, 아, 라벨에 특별한 표시 있으니까 약간 비쌀 수 있어. 그래도 친환경적인 팜유를 사. 그런 것들이 지구온난화, 전체 생태계, 우리 미래의 후손들에게 지속가능한 삶을, 터전을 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지금 늦었죠, 어떻게 보면. 그래 안 그래? 여름에 더워지는 거 보면 늦었잖아요. 보자. 그래서 look for it, 찾아봐. 다음에 네가 쇼핑할 때, the next time. 주어 동사 할 때. 자, 본문 4하고 3가 어렵지. 6, 10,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했고. 자, 요거는 32, 33, 30, 35는 이제 마지막입니다. 3과. 그러니까 중요해. 마지막에는 나름 필자 생각이 압축돼서 들어가 있겠죠.
가보자. There are. 자, 요거 is로 쓰면 안 됩니다. 많은 다른 것들이 존재한대. You can do. 네가 할 수 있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습니다. 생략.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tigers. 아, 호랑이 그리고 다른 endangered species, 멸종 위기 종을 보호하기 위해서 네가 할 수 있는 많은 다른 것들이 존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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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하냐면, 아, 너는 자원봉사할 수 있죠. 어디에서? Non-profit organization, 비영리 단체에서. 그 다음에 share의 동그라미. 얘는 병렬이라고 적어, 병렬. 뭐랑 병렬이니? 얘랑 병렬입니다. 그리고 공유할 수 있대. Important information, 중요한 정보를 어디에? SNS에, 인스타에, 페북에. 자, 34번 별표. 자, 여기 문장을 외워두세요. However small actions may seem. 아, 이 however는 복합 관계 부사. 그래서 no matter how로 바꿀 수 있는데 뒤에 형부. 됐어요? 주어 동사 이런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건 뭐냐? 이것도 seem에 지금 보어 자리가 빠져있죠. 요거 small 형태도 기억하죠. However 형용사야. 당신의 actions 행위가 however 아무리 작게 보인다 하더라도 이런 뜻이에요. However small your actions may seem. 당신의 행동이 아무리 작게 보인다 하더라도 불 끄는 거고. 자, they can help. 아, 그것들이 make a big 큰 차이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더 중요한 것은 you must remember that 접속사. 당신은 기억해야 된다. 뭘 기억해? 우리 모두가 same planet 하면 동일한 지구를 공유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if a single species disappears, 아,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냥 적어볼게. Be disappeared 이렇게 수동태로 쓰면 안 됩니다. 적어보세요. 자동사니까 수동태로 쓰면 안 되는데 수동태로 쓰면 괜찮다로 느껴집니다. 왜? 사라진다 이렇게 수동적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일단 disappears. 만약에 하나의 종이 사라지면 마지막에 every other living creature, 아, 다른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 인간을 포함한 could be affected. 형광펜 하세요. 영향받게 될 거다. 그렇지. 영향받게 될 거다. 됐어? Could be affected. 됐지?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문법적 사항 하나 전달해 드리면, 단일 종이 사라지면 미래 표현인데, 조건의 부사적 현재 미래 대신해서 이것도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이거 마지막. Will this appear 이렇게 쓰면 안 돼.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